<laughs> 야! 오! 오, 이쁜데? 오! 아! 하! 아, 이건 좀 싼마이다. 귀엽네. 아, 이거! 상대방 스킨이랑 저거 되는구나. 잘했다, 이건. <laughs> 디자인이 그렇게 막 뭔가 되게 옛날 옛날 양산형 게임 그래픽 같아 보여가지고 개인적으로 호박 저거 내 스타일은 아니야. 오! <laughs> 오, 구태. 몇 년 만이냐? 옛날에는 진짜 구태가 별로였어. 활성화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근데 지금은 3579라 쉽겠네. 그리고 이거 기존 애가 한 130, 140 같지 않나? 아, 태달 균눈이라 177 갔었나? 아, 그랬나? 아, 그냥 태달균이 133이었어? 그때 왜 그냥 태달균 했지? 눈덩이가 출시를 안 했었나? 아, 없을 때야? 아, 야씨, 개오랜만에 하는구나 나 지금. <laughs> 그럼 진짜 200 가겠다 야. 나중에 그것도 해봐야 돼. 2태에다가 2태 비검 놓고 해가지고 하는 것도. 아, 그리고 호박 저 색감이 뭔가 별로야. 되게 양산형 그 느낌의 호박 저 그래픽 같은데 뭔지 알아? 아, 귀여운 건 맞아. 귀여운 건 맞는데 약간 디테일한 부분에서. 근데 몬스터 스킨 말고 주사위 스킨을 내주지. 이번에 태양 시즌이라 해가지고 태양 스킨 딱 해서 파란 색깔 태양 뭐 어? 얘네들 하는 거 보면은 못할 거 아닌데, 그지? 아니면 좀 더 간지나게 막 지옥불 같은 느낌으로 검붉은색 태양 딱. 그럼 태양덱 안 쓰는 사람도 태양덱 할 듯. 잠수함 패치된 거 있어요. 뭔가요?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태양 버그? 뭔 버그가 있는데 오늘 패치 뭐가 이렇게 제보가 많냐? 뭔데? 아니요, 특성 뺀 거예요 이거는. 특성을 끼면은 4개까지밖에 안 되는데 그것도 댓글 보니까 누가 <laughs> 우와, 특성 끼면 1, 2, 3, 4, 5, 7, 9가 활성화된다 이러는 <laughs> 바보들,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내가 진짜 댓글 보면서 개킹 받아가지고 1, 2, 3, 4, 5, 7, 9 패치되네요, 좋다 이러길래 내가 그 댓글에는 답글 달아놨어. 아니에요, 1, 2, 3, 4만 된다요. 돼요.
4개 이하일 때, 4개 이하만, 4개 이하일 때 똑같은 말 아니야? 그래, 4개 이하일 때는 4개 이하만 적용된다는 거잖아. 아니, 그게 어째서 5, 5, 7, 9도 된다는 말이야. 그게 어째서! 문법상으로 578이라고? 조용히 해! 아, 몰라. 씨, 암튼 1, 2, 3, 4만 됨. 다이스 아카데미는 충전 주사위로 깨는 거 있는데 삼성 달성하는 건 빡세네요. 아니, 눈개수 올리는 건 님이 리그클이라. 아, 충전 레벨 달성해야 되는 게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눈개수 달성하라는 줄. 아, 죄송해요. <laughs> 장난인 거 알죠? 사랑합니다. 그리고 태양딜이 약한 거는 기분 탓일 수 있어요. 나중에 기존에 177웨이브까지 간다고 하니까 177만 넘으면 원래 태양이가 약했던 걸로. 얘는 테스트도 안 하고 내나. 그러게. 솔직히 충전은 좀 너무했다. 그 한 번만 자기네들끼리 내부에서 테스트해보면 충전 속도가 이상한데요? 이것도 파워가 지랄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좀 내부적으로 해보고 패치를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해 진짜. 게임을 안 해서 이상한지 몰랐던 것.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잠깐 159 기사아이 딜 체크. 오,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진짜 약해 보이는데? 레온징 아이 죽어! 오, 왜 딜 딸리는 거 같냐? 아씨. 그래, 뭐 구태 뭐 태양 2개 늘어난다고 뭐 얼마나 더 세지겠어. 아직까지 아포 스킬 안 쓴. 오늘 이렇게 패치했으니까 이런 태양의 완벽 배치 한번 꼭 보고 싶어서 그냥 하는 거지. 사실상 오늘 아니면 할 일 없는 덱임. <laughs> 이거 177 맞으면 조금 킹받을 듯. 방금 딜 보는데 근데 야, 딜 딸리는데요? 자, 간다. <laughs> 가야! 또! <laughs> 잡혔대. 오! 레온 스킬 맞을 것 같다. 에휴. 아, 스킬 쓰는 소리 들렸어. 이야! 아, 몰라. <laughs> 2태가 늘어났지만 2웨이브 더 가서 맞았다. 2웨이브 더 가서 맞았다.
빌어먹을. 우리 낭만 한 번만 채웁시다. 태양 올인 들어오셈. <laughs> 가자! 기대됨. 와, 이씨, 태양 두 개 활성화돼 있는 것도 존나 웃긴다. 쭉쭉 올라가봐. 무섭지 않다. 이번 기사도 맞아야지. 아! 잠깐만. 태양 활성화 꺼서 맞을 생각이었는데 개수 좀 줄여볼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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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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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맞는다. 이히. 5성짜리 하나 나오면 된다. 근데 태양 활성화 안 꺼지니까 존나 편하다. 이런 맛이구나. <laughs> 스킬 맞기 싫어염. 맞기 싫어염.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걸 맞냐. 7성짜리 하나 올라가요. 얍. 야, 일단 한번 구경이나 썸네일만 하나 이렇게 만들고. <laughs> 야, 오, 야, <laughs> 태양 15태양. <laughs> 야, 포토샵에서만 가능했던. 야, 씨, 존나 신기하네. <laughs> 근데 딜이 딸려가지고, 야, 씨, 아무리 합쳐도 없어지지 않는 태양 활성화. 레알 개꿀이다. 올태극이랑 당연히 <laughs> 아, 너무 근데 태양이 쭈구리 되는 건 싫어. <laughs> 딜 확 벌써 딸리네. 벌써 딸려. 깔끔하게 양쪽 다. 우리 지금 더 가다가는 딜 딸려가지고 죽거든요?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안 돼! 정신 차려! 우와! 아, 까비 까비. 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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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테. 잡나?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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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올테 기회가 있다 아직. 태양! 오케이. 아, 근데 위에 6성짜리 양분 개불편한데? 저거 어떻게 해결 안 됨? 저거 어떻게 휴지통으로 버려봐요 저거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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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히히, 아. 그래, 저곳에서 낭만을 펼치렴.